안녕하세요. 밀양 복주머니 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자, 저는 오늘 접근성 좋고 도로를 따라 잘 관리된 주말 농장이나 농지원부, 자, 농막 놓고 다 텃밭으로 활용하기 좋은 자, 토지를 자, 소개드리고자 지금 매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자, 본 매물로 들어가는 자, 이렇게 진입도로 부분인데요. 자, 도로 폭이 약 삼 미터 정도 이렇게 자, 되고요. 자, 도로를 따라 또 이렇게 구가 있어. 자, 물, 농사용 이렇게 물을 자, 또 여기에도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자, 여기가 자, 바로 오늘 소개드리고자 하는 매물인데요. 자, 가을 추수를 다 끝내고 이렇게 자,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해놓은 정말 관리가 잘 된 토지입니다. 자, 이렇게 도로 상단에 도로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앉아서 자, 막힘이 없는 탁 트인 자, 조망과 자, 이렇게 또 뒤쪽으로도 자, 이렇게 농수로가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아무리 이렇게 비가 와도 자, 배수 걱정 없이 이렇게 안전하게 자, 농막 놓고 주말에 여유로움을 즐길 수도 있고, 아니면 자, 텃밭이라든지 자, 농지원부 이렇게 주말 농장으로 자, 활용하기에 좋은 매물입니다. 자, 토지의 폭은 약 십 미터 정도 되고요. 자, 길이가 자, 길게 이렇게 되는데 약 한 팔십 미터 정도 이렇게 자, 되어 보입니다. 대략적으로. 자, 주변으로는 이렇게 자, 감나무밭과 앞쪽으로는 대추밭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다 이렇게 앞쪽에도 구가 보이시죠? 이렇게 도로 위쪽에 이렇게 올라앉아 있는 정말로 관리가 잘 된 토지입니다. 자, 토지의 매물 소재지는 밀양시 단장면 무릉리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전, 자, 면적은 삼백사십사 평입니다. 자, 면 소재지와는 약 삼, 사 분 정도 이렇게 자, 소재되는 거리가, 거리에 위치해 있고, 자, 앞 전면에가 큰 도로가 지나가는 주도로인데요. 주도로에서도 약 이백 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진 곳에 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단 하나, 자, 단점이라면 단점인데요. 자, 본 매물에서 자, 우측으로 이렇게 자, 고속도로가 자, 지나간다는 자, 단점에서 약간의 이렇게 큰 소음 없습니다만 약간의 이렇게 잡음 같은 자, 소음은 자, 들린다는 점 자, 참고해 보시죠. 자, 참고해 주시면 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향은 이렇게 남향이라 아니면 자, 동향으로 이렇게 농막이나 아담한 전원주택을 지어도 될 것 같고요. 자, 물론 자, 이렇게 수도는 안 들어오기 때문에 자, 지하수를 이렇게 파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아주 주인분의 자, 개인적인 사정에서 자, 모든 매물을 이렇게 아주 싸게 드리는 자, 오늘의 소개 매물 이상으로 자, 현장에서 소개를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이어지는 매물 정보를 자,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